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박승찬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2학년 딸의 성조숙증이 걱정이 되시는 어머님께서 질문을 올려주셨습니다. 거기에 대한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요즘 사춘기 발달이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사이에 시작되는 아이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성조숙증은 여자아이의 경우 만 8살 이전에, 그러니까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나이에 시작이 많이 됩니다. 사춘기 발달이 만 10살 이후에 시작이 되어야 정상적인 사춘기 발달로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그 사춘기 발달이 좀 2년 정도 빨라지는 아이들을 성조숙증이라고 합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자료에 따르면 2019년 1년 동안 성조숙증 치료를 받은 아이들이 10만 명을 넘어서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성조숙증 치료를 받는 아이들이 증가하다 보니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부모님들의 주요 이슈가 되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소아비만이 성조숙증의 대표적인 원인이었습니다만 최근 들어 마른 아이들에게도 성조숙증이 나타나는 경향이 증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말랐다고 해서 성조숙증과 무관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체중이 좀 적게 나가고 말라 있다고 해서 우리 아이는 성조숙증이 아니야, 성조숙증이 올 리가 없어 생각하시기보다는 미리미리 검사를 좀 받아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성조숙증 검사는 2학년부터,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 성조숙증 검사는 2학년부터 시작하면 좋은데요. 만약에 여자아이의 경우에 머리 냄새가 나거나 가슴 멍울이 생긴 이후에 나이와 상관없이 바로 성조숙증 검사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아직은 이런 신체적인 징후가 없는 경우라고 해도 초등학교 2학년부터는 미리미리 사춘기 발달 여부와 여러가지 검사를 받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조숙증 검사는 성조숙증 클리닉을 운영하는 의료기관에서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검사 내용은 아이들의 기본 건강 상태와 성장판 상태, 성장판 검사, 뼈나이 검사, 혈액 검사 또는 체성분 검사 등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또한 현재 따님과 같이 사춘기 2차 성징이 없다 하더라도 3개월에서 6개월마다 주기적으로 검사를 받아볼 것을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만 10살까지는 사춘기 발달이 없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성조숙증도 다른 질병들처럼 예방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사이에 미리미리 성조숙증 검사를 받고 예방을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